안녕하십니까. 바르다임병원의 병원장 오광준입니다. 저희 오광준 교수 티비도 여름 휴가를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내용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요. 잠시 휴가 갔다가 다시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휜다리 교정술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우선 이 모형을 보시면 이것이 휜다리 교정술의 아주 전형적인 무릎 모형이 되겠습니다. 수술 후 상태죠. 그럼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하는 첫 번째, 그게 무엇이냐면 휜다리 교정술은 기본적으로 무릎 안의 수술이 아니라 무릎 바깥쪽, 무릎 아래쪽에서 수술한다. 다시 말하면 관절 외에서 수술하는 것이 휜다리 교정술입니다. 관절 안에 이물질을 넣거나 금속판을 넣거나 나사를 박거나 뭐 그런 수술이 아니고 관절 바깥에서 하는 수술이죠. 물론 관절경 시술처럼 간단한 시술을 병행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은 휜다리 교정술은 관절 외의 수술이다. 두 번째, 휜다리 교정술은 언제 하나요? 휜다리 교정술은 이런 무릎 모형에 있어서 이게 무릎 작은 뼈가 있는 쪽이 무릎 바깥쪽이고요. 요게 무릎 안쪽인데, 무릎 안쪽에 관절염이 있으면서 다리가 내반슬 이렇게 휘어 있는 경우에 하는 수술입니다. 즉, 두 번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이것은 미용 목적의 휜다리를 예쁘게 하는 수술이 아니라 관절 안쪽에, 무릎 안쪽에 관절염이 이 단계 내지는 삼 단계가 있으면서 그 다리를 교정함으로써, 어, 수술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수술이라 내측 구획성, 일부 구획성 관절염에 있으면서 다리가 휘어 있는 경우에 하는 수술이라는 점 두 번째 꼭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면 어떤 연령대에 수술하는 게 좋을까요? 대개 휜다리 교정술에 적합한 연령대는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중반 또는 육십 대 전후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십 대 이전에 또는 육십 세 전에 젊은 연령은 할 수 없냐? 할 수 있습니다. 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릎 내측에 관절염이 있으면서 다리가 내반슬로 휘어 있는 경우, O자형 다리인 경우 시행하는 것이고요. 칠십 세가 넘어도 무릎 바깥쪽의 관절은, 무릎 바깥쪽의 관절은 건강하면서 내측 구획성 관절염이 확실하다면 나이가 많다고 해서 휜다리 교정술을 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가장 적절한 연령대는 육십 대 전과 후, 물론 칠십 대나 오십 대도 할 수 있지만 대부분 육십 대 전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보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이 무릎의 모형을 보시면 굉장히 보기 흉하죠? 또는 무섭기도 하고요. 이거는 일종의 금속판을 대놓는 수술인데요. 휜다리 교정술을 할 때는 여기 보이다시피 관절을 교정 각도에 따라서 벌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벌려 있는 관절이 이 절골술 교정한 부분이 다시 다치지 않도록 떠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금속판입니다. 그래서 금속판 고정술은 필수 불가결한 과정이고요. 이것은 수술 후 한 일 년이나 일 년 육 개월, 다시 말하면 이렇게 교정을 하느라고 벌려준 뼈가 다 채워지고 나서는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부담을 가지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은 휜다리 교정술을 하고 나면 나는 이제 평생 인공관절 수술을 안 할 수 있나요? 입니다. 아, 물론 대부분 맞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임상 결과로는 휜다리 교정술을 통해서 무릎 내측의 관절염을 해결을 했다면 팔십 퍼센트 정도는 평생 인공관절을 안 하고 휜다리 교정술로서 관절염의 진행을 늦추거나 막을 수 있다는 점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수술했던 환자분의 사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엑스레이를 한번 보실까요? 이 환자분은 제가 이제 개인정보를 삭제하기 위해서 환자 이름과 나이를 이제 지웠는데요. 보시면 무릎 내측에 관절염이 있으면서 다리의 축을 연결해 보면 다리가 O자형으로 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교정 각도를 계산을 해서 아까 보여준 모형처럼 이렇게 교정을 했더니 체중선이 무릎 안쪽에 떨어지던 것이 무릎 바깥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너무 과한 교정이 되면 X자형 다리가 되어버리고요. 너무 교정이 제대로 안 되면 수술한 효과가 없겠죠. 지금 봐서는 아주 적절하게 수술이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저희가 목표로 했던 점에 체중선이 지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면 이분은 아마도 뭐 십오 년이나 이십 년 동안 관절염의 진행이 멈추고 인공관절 수술을 안 해도 될, 그렇게 되지 않을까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휜다리 교정술은 어, 무릎 내측에만 관절염이 있고 다리가 휘어 있고 또 활동적인 육십 대 초반 중반의 환자분들한테 가장 적절한 관절염의 진행을 늦출 수 있고 현재의 통증을 없앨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